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일 국어 지학사 십 다시 일 단원 문법 요소와 언어 예절에 대해서 볼게요. 지학사는 다른 교과서와 달리 음운변동과 한글 맞춤법을 사 다시 일 단원, 즉 하나의 소단원에 한꺼번에 제시했는데 문법 요소와 언어 예절도 마찬가지로 다른 교과서와 달리 소, 하나의 소단원에서 제시하고 있어요. 따라서 공부할 양이 많은데 보통 학교에서 언어 예절에 대해서는 출제하지 않아요. 문법 요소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문법 요소에 대해서만 이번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교과서에서 나오는 문법 요소는 높임 표현, 그리고 시간 표현, 그리고 피동 표현, 인용 표현 이렇게 네 가지 표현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표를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높임 표현의 종류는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체 높임은 문장의 주체, 즉 주어를 높이는 거고 실현 방법은 서술어의 선어말어미 의시를 붙여서 실현됩니다. 또는 주격조사 깨서를 사용할 수 있고 특수한 어휘, 예를 들어 계시다, 잡수시다와 같은 특수한 어휘를 통해서도 주체를 높일 수 있어요. 주체 높임은 직접 높임과 간접 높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 직접 높임은 주체를 직접 높이는 거고 간접 높임은 주체의 신체 일부, 소유물, 가족 등을 높임으로써 간접적으로 높이는 거예요. 그다음 객체 높임은 문장의 객체, 목적어나 부사어를 높이는 건데 모시다, 드리다, 여쭙다와 같은 특수 어휘를 통해서 실현되고 객체가 부사어인 경우에는 부사격 조사 깨가 사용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높임 표현인 상대 높임은 대화 상대인 듣는 이, 즉 청자를 높이는 표현으로 종결어미를 통해서만 표현돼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한 문장에 두 가지 높임 표현이 나타날 수도 있고 세 가지 높임 표현이 나타날 수도 있죠. 문장이 주어지면 그 문장에 사용된 높임 표현의 종류, 그리고 높임의 대상, 실현 방법을 모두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다른 출판사와 달리 상대 높임의 종류에 따라 높임의 정도와 관련된 표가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어요. 다른 출판사는 이러한 표를 참고로 제시하거나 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묻는 문제가 출제되지 않는데 지학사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문제, 기역은 해요체라는 격식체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출제돼요. 해요체는 격식체가 아니고 비격식체이기 때문에 틀린 내용인 거죠. 또는 뭐뭐 했습니다 라는 문장을 보고서 그 문장이 하십시오체인지 해요체인지를 파악 묻는 문제도 출제돼요. 뭐뭐 합니다는 하십시오체에 해당하죠. 따라서 이 표도 공부해야 돼요. 그 다음 시간 표현을 볼게요. 시간 표현은 세 가지 시제로 나뉘어요. 과거 시제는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앞서 있는 시제고, 현재 시제는 발화시와 사건 시가 일치하는 시제입니다. 미래 시제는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나중인 시제죠. 과거 시제는 선어말어미, 앗, 엇, 더의 사용으로 실현되고, 관형 사용어미, 니은, 던의 사용으로도 실현됩니다. 그리고 어제, 아까와 같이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부사어를 통해서도 실현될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 시제에서 동사에는 선어말어미 는과 니은을 사용해서 실현할 수 있고, 형용사와 서술격 조사에는 선어말어미 없이 기본형으로 표현합니다. 현재 시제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제에 나타낼 수 있는 시간부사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 시제를 보면 주로 선어말어미 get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get의 의미가 다양하게 나타나요. 미래 시제를 나타내기도 하고 추측이나 의지, 가능성이나 능력, 그리고 완곡하게 말하는 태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get의 쓰임에 대해서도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그리고 관형사용어미 리, 리을과 리을 것의 사용을 통해서도 실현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시간부사어를 통해서도 실현됩니다. 그 다음 피동 표현을 보면은 교과서에서는 능동의 개념과 피동에 대해서만 설명하고 있는데 사동에 대한 문제도 출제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철수에게 옷을 입혔다라는 문장은 입혔다에서 he라는 접미사가 있는데 이 he는 피동 접미사의 he가 아니라 사동 접미사인 거예요. 따라서 사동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다면 다음 중 피동사가 아닌 것은 이러한 문제를 더 쉽게 풀 수 있겠죠. 따라서 이 피동 표현뿐만 아니라 사동 표현도 공부해 놓으면 도움이 됩니다. 우선 피동 표현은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서 동작을 당하는 것으로 파생적 피동과 통사적 피동으로 나눌 수 있어요. 파생적 피동은 피동접미사 이히리기가 어간에 붙는 것으로 실현되고 되다가 붙는 것으로도 실현돼요. 그리고 통사적 피동은 어지다, 뭐뭐게 되다에 의해서 실현되는 겁니다. 능동문에서 피동문으로 바꿀 때 능동문의 주어는 피동문의 부사어로 바뀌고 능동문의 목적어는 피동문의 주어로 바뀌고 바뀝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용 표현을 볼게요. 선생님 생각에는 앞서 나온 이 세 가지 표현보다 인용 표현이 조금 더 중요성이 낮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쉽기 때문에 공부할 범위도 적고, 그런데 의외로 인용, 인용 표현에 대해서 많이 출제돼요. 특히 교과서에 인용 표현의 특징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인용 표현은 본문을 통해서 보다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인용 표현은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으로 나뉘는데, 간, 직접 인용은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을 원래 형식을 그대로 유지하며 인용하는 것이고, 간접 인용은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을 인용할 때 그 형식은 유지하지 않고 내용만 끌어다 쓰는 것이에요. 직접 인용은 해당 인용절에 큰 따옴표를 표시하고 조사라고를 쓰고 간접 인용은 조사고를 씁니다. 이때 직접 인용은 형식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완전한 문장이므로 문장의 끝에 억양이나 휴지 등이 나타날 수 있고, 간접 인용문은 형식을 바꾸는 거잖아요. 인용을 하는 화자가 자신의 관점에서 말하는 것이므로 인칭, 시간 표현, 지시 표현 등에서 직접 인용절과 차이가 납니다. 또한 직접 인용절과 달리 간접 인용절은 문장 종결법, 상대 높임법이 중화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지금까지 문법 요소와 언어 예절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